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0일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시편 78편 5절에서 8절까지 조금 길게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오늘의 시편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패배한 쓰라린 기억에 대한 언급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패전을 의미하는 말씀이 9절에 나오죠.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이 에브라임 자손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 무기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패전했다 하는 것이죠. 패전을 당하게 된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이 왜 악에 빠졌습니까? 그것은 자신들이 지난 세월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받고 살아왔다는 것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해서 잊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악을 행하게 되었고 결국은 패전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잊은 것을 10절과 11절이 말씀하죠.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았어도 그걸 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부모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했지만 그 잊어버리고 자기 혼자 큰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부모에게 악한 일을 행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도 똑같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잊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잊지 않도록 가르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서 6절, 7절을 반복해서 읽으면 이렇습니다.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알게 해줘라, 일러줘라. 그래서 기억하게 해줘라, 잊지 않게 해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행하신 많은 일들을 언급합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로부터 시작해서 그때 그 10가지 재앙이 임했던 일, 홍해를 건넌 일 등등 해가지고 길게 말씀하면서 하나님 다 우리를 위해 이런 일들을 행하셨다. 그걸 잊으면 절대로 안 된다 하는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잊었을 때 패전했을 뿐만 아니라 실로의 성막에 모셨던 그 언약궤마저 블레셋에게 빼앗기는 비극을 당했었다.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아름다운 일이 후대로 이어져서 기억되게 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이 심각하게 오늘 우리 세대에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방된 이후에 얼마나 해방 정국이 혼란스러웠습니까? 6.25는 얼마나 비참한 전쟁이었습니까? 전후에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우린 정말 힘든 여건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나라가 됐고 공산화되지 아니하고 예배의 자유를 가진 자유 대한민국이 되었고 오늘까지 우리가 누린 은혜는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젊은 세대가 이걸 기억하고 있나요? 지난 세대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알고 있습니까? 잘 모릅니다. 저절로 된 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배가 불러서 감사할 줄을 몰라요. 얼마나 우리 선조시대 때 고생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는지를 이걸 모르기 때문에 방종하고 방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서라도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단다. 우리나라도 우리들의 교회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단다. 이거 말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이에요. 그걸 알아야 그들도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게 될 것이고 절대로 방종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지금까지 살아온 얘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베푸신 얘기, 우리 교회와 나라에 베푸신 얘기, 이런 이야기들을 들려주면서 그 거룩한 기억이 후손들에게 전승되고 그들은 그 기억의 근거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계승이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위대한 일을 망각할 때 방종하게 되고 결국은 패배하는 나라와 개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로 하여금 이 아름다운 것을 후대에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후손 대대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경건하게 <laughs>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